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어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 넘게 복지상담 일을 해온 사람으로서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한데요. 혹시 최근에 주민센터 방문하셨거나 앞으로 방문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끝까지 들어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부터 모르면 정말 큰 손해를 볼 수 있는 엄청난 변화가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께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저는 지난주 목요일 저녁에 우리 아파트 같은 층에 사시는 할머니 한 분으로부터 다급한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전화를 받자마자 목소리에서 당혹감과 불안함이 그대로 느껴지더라고요. 무슨 일이시냐고 여쭤봤더니 주민센터에 다녀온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 할머니는 올해 일흔다섯이신데요. 자녀분들이 다 출가하셔서 남편분과 단둘이 사시는 분입니다. 남편분이 작년 가을에 뇌졸중으로 쓰러지셔서 지금도 재활치료 중이시래요. 병원비가 한 달에 백오십만 원씩 나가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생활이 너무 어려워져서 얼마 전에 기초연금 신청하러 주민센터에 가셨다고 합니다. 아침 일찍 여덟 시 반에 집에서 나가셔서 버스 두 번 갈아타고 주민센터 도착하시니까 아홉 시 반이었대요. 서류도 다 꼼꼼하게 챙겨가시고 신청서도 한자 한자 정성스럽게 작성하셨대요. 공무원분께 제출하고 나서 집에 돌아오셨는데 그날부터 불안하셨대요. 제대로 접수가 된 건지 서류에 문제는 없는 건지. 그런데 신청하고 나서 일주일이 지나도 아무런 연락이 없더랍니다. 이 주가 지나도 마찬가지였고요. 불안한 마음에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밥맛도 없으셨대요. 걱정이 되셔서 다시 주민센터에 전화하셨대요. 그랬더니 담당 공무원께서 아직 처리 중이라고만 하시고 구체적인 말씀은 없으시더랍니다. 서류가 제대로 접수된 건지 혹시 누락된 서류는 없는지 언제쯤 결과가 나올 건지 궁금한데 명확한 답변을 들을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 할머니는 혹시 본인이 서류를 잘못 작성한 건 아닌지 아니면 담당자분께서 너무 바빠서 깜빡하신 건 아닌지 밤낮으로 불안해하시면서 또 전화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셨어요. 공무원분들께 폐 끼치는 것 같아서 전화하기도 죄송하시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자니 너무 답답하시고 여러분, 이런 경험 한 번쯤은 다들 해보셨을 겁니다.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주민센터 갔다가 이런 답답한 경험 있으신 분들요. 온라인으로 민원을 넣으면 접수됐습니다. 지금 검토 중입니다. 처리 완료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문자나 알림이 오잖아요. 그런데 직접 방문해서 신청하면 신청서 내고 나서는 아무런 소식이 없는 거예요.
정말 답답하죠. 그래서 궁금하고 불안해서 또 전화하고, 전화하면 담당자는 업무가 바빠서 제대로 된 답변을 못 해주시고, 그럼 우리는 더더욱 불안해지고 초조해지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특히 우리 어르신들은 인터넷으로 직접 진행 상황을 확인하는 게 쉽지 않으시잖아요. 컴퓨터 켜는 것도 어렵고 스마트폰 조작도 익숙하지 않으시고, 그래서 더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으로 하염없이 기다리셔야만 했습니다. 제 채널 구독하신 분들 중에도 이런 경험 있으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잠깐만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바로 이번 달 초부터 이 모든 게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왜 오늘 이 이야기를 반드시 전해드려야 한다고 말씀드렸는지 이제 아시겠죠? 정부에서 일월 십사일부터 완전히 새로운 제도를 시행하거든요. 이 제도를 모르고 계시면 여전히 예전처럼 답답하게 불안하게 기다리셔야 하지만 알고 계시면 완전히 다른 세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정말 운이 좋으신 겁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이렇게 중요한 변화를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주민센터에서도 일일이 적극적으로 안내를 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그러니까 모르는 분들은 계속 모르는 채로 불편함을 그대로 감수하시는 거죠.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혹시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요. 주변 어르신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제가 며칠 전인 지난 월요일 아침에 저희 동네 주민센터에 직접 가봤습니다. 한두 시간 정도 민원 창구 근처에서 관찰을 좀 해봤는데요. 신청하시는 어르신들을 보니까 대부분 신청서 꼼꼼하게 작성하시고 제출하시고 그냥 돌아가시더라고요. 담당 공무원분들도 업무가 너무 바쁘셔서 이번에 새로 바뀐 제도에 대해 일일이 상세하게 설명해드릴 여유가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제가 세어보니까 한 시간 동안 어르신 열두 분이 다녀가셨는데 그 중에 이 제도에 대해 설명들은 분은 단 한 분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날 제 차례가 됐을 때 일부러 담당 공무원께 여쭤봤습니다. 이번에 새로 바뀐 제도에 대해서요. 그랬더니 담당자분께서 한숨을 쉬시면서 이 제도에 대해 아시는 분이 거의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하루에 민원인이 오십 명 넘게 오시는데 물어보시는 분이 한두 분밖에 안 된대요. 제도는 이미 시행이 됐는데 정작 가장 중요한 국민들, 특히 어르신들은 전혀 모르고 계신다는 겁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정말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바로 우리 같은 어르신들을 위해서 특별히 만든 제도인데 정작 가장 중요한 당사자들은 전혀 모르고 계시니까요. 그래서 집에 돌아오자마자 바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당연한 권리이고 여러분이 마땅히 누리셔야 할 귀중한 혜택인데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제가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반드시 끝까지 들어보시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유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카카오톡으로도 보내주시고요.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오늘 전해드릴 소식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잠깐만요. 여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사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거든요. 첫 번째 소식도 물론 굉장히 중요하지만 두 번째 소식은 그것보다 훨씬 훨씬 더 중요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두 번째 소식이 진짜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불과 몇 년 안에 우리 생활 전체가 완전히 바뀔 수 있는 엄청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정부 보조금 받는 방식도 바뀌고 바우처 사용하는 방식도 바뀌고 우리가 지금까지 해오던 모든 것들이 싹 다 달라질 수 있어요. 지금 미리 제대로 알아두지 않으면 나중에 큰 혼란을 겪으시고 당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처럼 새로운 기술이나 변화에 익숙하지 않으신 어르신분들은 더더욱 그렇고요. 그래서 절대 중간에 나가시면 안 됩니다. 끝까지 꼭 보셔야 해요. 저는 이번 주 화요일 오후에 은행에도 직접 다녀왔습니다. 제가 십 년 넘게 아는 은행 과장님께 조용히 여쭤봤더니 이미 내부적으로 준비가 한창 진행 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구체적으로 뭐냐고 물어봤더니 아직 대외비라고 하시면서도 귀띔을 해주시더라고요. 무슨 준비냐고요? 그건 곧 자세히 말씀드릴 텐데요. 은행에서도 준비하고 있고 정부에서도 준비하고 있고 통신사에서도 준비하고 있고 모든 기관들이 이 큰 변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가장 중요한 우리 국민들, 특히 어르신들은 이 중대한 사실을 거의 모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용기를 내어 나섰습니다. 여러분께 반드시 미리 알려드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이건 선택사항이 절대 아닙니다. 필수입니다. 반드시 알아야만 미리 대비할 수 있고 대비를 해야만 나중에 손해를 보지 않으니까요. 혹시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래야 다음 영상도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중요한 소식부터 차근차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메모 준비하시고요. 오늘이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를 제대로 지키는 중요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중요한 소식부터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오늘, 그러니까 정확히 오늘 일월 십사일 수요일부터 시행되는 완전히 새로운 제도인데요. 이 제도가 왜 만들어지게 됐는지, 그리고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를 먼저 제대로 이해하시면 나중에 활용하실 때 훨씬 훨씬 더 효과적으로 잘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제가 우리 아파트 이웃 할머니 이야기를 말씀드렸죠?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해서 기초연금 신청하고 나서 아무런 소식이 없어서 밤잠을 설치며 불안해하셨다는 그 이야기요. 이런 일이 비단 그 할머니만의 문제가 절대 아니었습니다. 전국 방방곡곡에 계시는 수많은 어르신들이 지난 수십 년 동안 똑같은 불편함과 답답함을 겪고 계셨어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도 공감하실 수 있게요. 정부에서 작년 한 해 동안 전국 이만 삼천 명을 대상으로 대대적인 실태조사를 해봤더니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온라인으로 민원을 넣는 분들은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만족도가 평균 팔십오 점 이상으로 아주 높았어요. 그런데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의 만족도는 고작 사십삼 점밖에 안 됐습니다. 무려 사십이 점 차이가 나는 거예요. 엄청난 차이죠. 특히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의 불만사항이 가장 가장 많았어요. 설문조사에서 칠십팔 퍼센트가 불만족이라고 답하셨대요. 당연한 거죠. 우리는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인터넷 접속해서 이것저것 확인하는 게 젊은 사람들처럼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직접 발품 팔아주민센터 방문하거나 우편으로 신청하는데 그 후에는 깜깜무소식이니까 답답하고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담당 공무원들도 정말 많이 힘들어 하셨다는 겁니다. 민원인들이 궁금하고 불안하셔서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하시잖아요. 접수는 제대로 됐는지, 서류는 문제없는 건지, 언제쯤 결과가 나오는지 같은 질문을 하루에도 수십 통, 많게는 백 통 넘게 받으신다고 해요. 실제로 제가 만난 주민센터 공무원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작년 한 해 동안 전화 응대하는 데만 하루 평균 네 시간 반을 쓰셨대요. 그러면 정작 중요한 본연의 업무는 전혀 못하시고 하루 종일 전화 응대하는 데만 시간과 에너지를 다 쓰시는 거예요. 너무나 비효율적이죠. 민원인도 답답하고 불편하고 공무원도 힘들고 지치고 둘 다 완전히 손해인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면 좋아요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그래서 정부에서 작년 초부터 십이 개월 동안 전문가들을 모아놓고 머리를 맞대고 정말 많은 고민과 연구를 했습니다. 행정안전부, 보건복지부, 국민권익위원회 이렇게 세 곳에서 합동으로 태스크포스팀을 만들었대요. 어떻게 하면 이 오래된 고질적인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 온라인 민원은 자동화된 시스템이 알아서 진행 상황을 안내해 주니까 편리한데 오프라인 민원은 그런 체계적인 시스템 자체가 아예 없었거든요. 그럼 오프라인 민원도 온라인 민원처럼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마침내 나온 게 바로 이번에 새롭게 시행된 획기적인 제도입니다. 이제부터는 방문해서 신청하시든 우편으로 신청하시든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것과 똑같이 단계별 진행 상황을 통보받으실 수 있게 완전히 바뀐 겁니다.
정말 획기적인 변화죠. 그럼 이게 도대체 어떻게 가능해진 걸까요? 잠깐만요. 여기가 핵심입니다. 비밀은 아주 간단합니다. 핵심은 바로 연락처예요. 온라인으로 민원 넣을 때는 자동으로 본인 인증 과정에서 휴대전화 번호나 이메일 주소가 자동으로 등록되잖아요. 그래서 시스템이 자동으로 문자나 이메일을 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방문이나 우편으로 신청할 때는 연락처를 아예 안 쓰시거나 빠뜨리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실제 통계를 보니까 방문 신청자의 육십이 퍼센트, 우편 신청자의 칠십사 퍼센트가 연락처를 안 적으셨대요. 신청서에 연락처 적는 란이 있긴 있는데 필수 항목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귀찮으니까 안 쓰고 넘어가시는 거죠. 담당 공무원도 하루에 처리해야 할 민원이 수십 건씩 쌓여 있어서 일일이 확인할 여력이 없으셨고요. 그래서 이번에 규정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아주 명확하게 바뀌었어요. 이제부터는 민원 접수할 때 담당 공무원이 무조건 반드시 연락처를 확인하게 법으로 정해졌어요. 행정안전부령 제팔백구십이 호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신청서에 휴대전화 번호나 이메일 주소가 제대로 적혀 있는지 꼼꼼히 확인하고 만약 적혀 있지 않거나 빠져 있으면 반드시 꼭 적어달라고 친절하게 안내해야 합니다. 이게 이제는 의무사항이 됐어요. 안 하면 담당 공무원이 인사평가에서 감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담당 공무원이 그 소중한 연락처를 국민신문고라는 통합 시스템에 정확하게 입력하고 그 시스템이 자동으로 단계별로 진행 상황을 문자나 이메일로 알려주는 겁니다. 마치 온라인 민원과 똑같이요. 정말 잘 만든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우편으로 신청하시는 경우는 어떻게 처리될까요? 우편물이 주민센터에 도착하면 담당자가 제일 먼저 신청서를 꼼꼼히 확인합니다. 만약 연락처가 빠져 있거나 안 적혀 있으면 담당자가 주소를 확인해서 신청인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서 휴대전화 번호를 정중하게 받아냅니다. 보통 이틀 안에 연락을 드린대요. 그리고 나서 그 번호를 시스템에 등록하는 거예요. 조금 번거로운 과정일 수는 있지만 이렇게라도 해야 신청하신 분께서 진행 상황을 제때제때 알 수 있으니까요. 정부에서도 이 부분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서 전국의 모든 공무원들 이만 칠천 명에게 지난 십이월에 특별 교육을 무려 세 번이나 철저하게 실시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정부가 정말 진심이라는 거죠. 그럼 시스템의 연락처가 제대로 등록되고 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 걸까요? 온라인 민원과 완전히 똑같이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제일 먼저 접수가 완료됐다는 안내 문자나 이메일이 바로 옵니다.
보통 접수하고 나서 한두 시간 안에 오더라고요. 제가 직접 테스트해 봤거든요. 그 다음에는 담당자가 서류를 검토하고 있다는 알림이 오고 만약 추가로 필요한 서류가 있으면 그 내용도 자세히 안내가 옵니다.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언제까지 제출해야 하는지, 어디로 제출하면 되는지 다 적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처리가 완료됐다는 최종 알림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 집에서 편안하게 계셔도 휴대전화로 문자가 오니까 진행 상황을 하나하나 다 실시간으로 아실 수 있는 겁니다. 얼마나 편리합니까? 얼마나 안심이 됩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 제도가 정말 정말 잘 만들어졌다고 진심으로 생각합니다. 복잡하지 않고 단순하지만 효과는 정말 엄청나거든요. 기술적으로 어렵고 복잡한 것도 전혀 아니에요. 그냥 연락처만 빠짐없이 제대로 받아서 시스템에 정확하게 입력만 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런데 솔직히 이게 왜 진작 이렇게 안 됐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어요. 아마도 명확한 법적 규정이 없었기 때문일 겁니다. 이제 규정이 새로 만들어졌으니까 전국의 모든 공무원들이 의무적으로 연락처를 확인하게 된 거죠. 정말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잠깐만요. 이 제도가 아무리 훌륭해도 여러분이 제대로 모르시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셔야 하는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두 번째 소식도 꼭 들으셔야 하니까 절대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자, 이제 가장 가장 중요한 핵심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주민센터에 가셔서 정확히 어떻게 하셔야 하는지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친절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메모 준비하시고요. 첫 번째, 앞으로 주민센터에 방문하실 때는 반드시 반드시 휴대전화를 꼭 챙기세요. 절대로 집에 두고 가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연락처를 현장에서 바로 제공해야 하거든요. 신청서 작성하실 때 휴대전화 번호를 정확하게 한자 한자 틀리지 않게 적으셔야 해요. 번호 하나라도 잘못 쓰시면 문자를 못 받으시니까 반드시 두세 번 확인하면서 꼼꼼하게 쓰세요. 그리고 신청서 제출하실 때 담당 공무원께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하세요. 진행 상황 문자로 꼭 받고 싶은데 연락처 확실하게 등록해 주세요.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시면 담당자가 더욱더 신경 써서 시스템에 빠짐없이 등록해 주실 겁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만약 이메일 주소가 있으신 분들은 이메일 주소도 함께 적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문자와 이메일 둘 다 받으실 수 있거든요. 이메일은 문자보다 훨씬 더 자세하고 구체적인 내용이 들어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첨부 파일도 받을 수 있고 나중에 다시 확인하기도 편하고요. 그런데 이메일이 없으셔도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휴대전화 번호만 정확하게 있으면 문자로 필요한 모든 내용을 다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가장 중요한 건 연락처를 정확하고 명확하게 제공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 우편으로 신청하시는 분들 계시죠? 신청서 연락처 안에 휴대전화 번호를 반드시 크게 또박또박 알아보기 쉽게 적어주세요. 너무 작게 쓰시면 담당자가 숫자를 잘못 볼 수가 있어요. 검은색 볼펜으로 진하게 크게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 우편으로 신청하신 후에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도 아무런 연락이 전혀 없으면 주민센터에 직접 전화해서 꼭 확인해 보세요. 제가 지난 월요일에 우편으로 기초연금 신청했는데 잘 접수가 됐나요? 제 연락처가 시스템에 제대로 등록이 됐나요? 이렇게 정확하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담당자가 시스템에서 바로 확인해 주실 거예요. 보통 이틀에서 사흘 정도면 처리가 되니까 그 이후에 전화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문자를 받으셨을 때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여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문자가 오면 내용을 반드시 꼭 끝까지 정확하게 확인하세요. 귀하의 민원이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현재 서류 검토가 진행 중입니다. 추가 서류 제출이 필요합니다. 민원 처리가 최종 완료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아주 자세히 알려줍니다. 만약 추가 서류가 필요하다는 문자가 오면 최대한 빨리 준비해서 제출하셔야 전체 처리 과정이 빨라집니다. 보통 추가 서류 요청받고 일주일 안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문자 맨 아래에 담당자 성함과 직통 전화번호도 함께 적혀 있을 거예요. 궁금하신 게 조금이라도 있으면 주저하지 마시고 그 번호로 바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담당자분들도 이제는 시스템으로 다 확인이 되니까 예전보다 훨씬 친절하게 답변해 주실 겁니다. 네 번째, 혹시 문자를 제대로 못 받으시는 분들도 간혹 계실 수 있어요. 휴대전화가 고장났거나 번호를 최근에 바꾸셨거나 문자함이 가득 차서 더 이상 안 들어오거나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셔야 할까요? 당황하지 마시고 주민센터에 직접 전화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장애인 활동 지원 신청했는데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확인 좀 해주세요. 이렇게 정중하게 물어보시면 담당자가 시스템에서 즉시 확인해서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알려주십니다. 예전처럼 담당자가 모르거나 확인이 안 되는 게 절대 아니라 이제는 모든 내용이 시스템에 실시간으로 다 기록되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바로바로 알려드릴 수 있어요. 정말 편리해진 겁니다. 다섯 번째, 가족 중에 대리로 신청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자녀분이나 배우자분께서 대신 주민센터에 가시는 경우요. 이럴 때는 연락처를 누구 것으로 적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원칙적으로는 신청 본인의 연락처를 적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본인 확인이나 추가 확인이 필요할 때 본인과 직접 통화해야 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런데 본인이 휴대전화가 아예 없으시거나 문자 확인이 현실적으로 어려우시면 대리인의 연락처를 적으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럼 대리인이 문자를 받아서 본인께 빠짐없이 전달해 주시면 되는 거죠. 이럴 때는 신청서 비고란에 대리인 연락처임이라고 한 줄 적어주시면 더 좋습니다. 여섯 번째, 이런 좋은 제도를 악용하려는 나쁜 사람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요즘 보이스피싱이니 스미싱이니 해서 사기 수법이 정말 교묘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주민센터 직원인 척하면서 가짜 문자를 보내서 개인정보를 빼가려는 사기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작년에만 이런 사기로 피해본 어르신들이 전국적으로 이천삼백 명이 넘는데요. 각별히 조심하셔야 해요. 진짜 주민센터에서 보내는 공식 문자는 절대로 절대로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아요. 주민등록번호나 계좌번호나 비밀번호나 카드번호를 문자로 보내라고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진짜 공식 문자는 발신번호가 일오팔팔로 시작합니다. 만약 그런 이상한 문자가 오면 절대 답장하지 마시고 즉시 주민센터에 직접 전화해서 사실 확인을 하세요. 자, 이제 정말 정말 중요한 두 번째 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이게 오늘의 하이라이트예요. 앞으로 불과 몇 년 안에 정부 보조금 받는 방식이 완전히 혁명적으로 바뀝니다. 지금은 현금으로 우리 계좌에 입금되거나 바우처 카드 형태로 받으시잖아요. 그런데 이천삼십 년까지 정부 지출의 무려 삼십 퍼센트를 디지털 화폐로 완전히 바꾼다고 정부가 올해 일월 이일에 공식 발표했습니다. 디지털 화폐가 정확히 뭐냐고요? 종이돈이 아니라 전자 형태로만 존재하는 돈입니다. 한국은행에서 직접 발행하는 공식 디지털 원화예요. 실물 지폐는 없지만 현금과 완전히 똑같은 법적 효력을 갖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스마트폰 안에 들어있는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이렇게 큰 변화를 추진하는 걸까요? 정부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실질적인 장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부정수급을 원천적으로 막을 수 있어요. 디지털 화폐는 사용 내역이 전부 다 투명하게 블록체인 기술로 기록되거든요. 그래서 보조금을 엉뚱한 다른 용도로 쓰거나 부정하게 받는 걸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부정수급 적발 금액이 이천억 원이 넘었는데 이게 다 없어지는 거예요. 둘째, 정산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져요. 지금은 보조금 지급하고 나서 나중에 정산하는데 석 달에서 여섯 달씩 걸리는데 디지털 화폐는 실시간으로 즉시 처리됩니다. 셋째, 비용이 엄청나게 절약돼요. 종이 바우처 인쇄하고 카드 발급하는 비용만 해도 연간 칠백육십억 원이 드는데 이게 전부 없어지는 겁니다. 그 돈을 다시 국민들께 지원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우리한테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방식이니까요. 그런데 익숙해지시면 오히려 훨씬 더 편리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바우처 카드를 잃어버리면 다시 발급받으러 주민센터 가야 하잖아요. 한두 시간은 기본으로 걸리고요. 그런데 디지털 화폐는 휴대전화 앱 안에 있으니까 절대 잃어버릴 일이 없어요. 혹시 휴대전화를 잃어버려도 다른 휴대전화에서 다시 로그인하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잔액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어디서 얼마를 썼는지도 다 기록이 남아서 가계부 쓰듯이 관리하기가 훨씬 쉽습니다. 올해 상반기 유월까지 전기차 충전 인프라 사업에 시범적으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적격 충전기를 구매하고 설치하면 현금화가 가능한 디지털 화폐를 지급한다고 해요. 이게 잘 되면 하반기부터는 육아 바우처, 노인 일자리 지원금, 에너지 바우처 이런 것들도 디지털 화폐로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받는 대부분의 정부 지원금도 이런 방식으로 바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합니다. 어떻게 준비하느냐? 첫째, 스마트폰 사용에 조금씩 익숙해지세요. 디지털 화폐는 스마트폰 앱으로 사용하게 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둘째, 주변에 도움 청할 사람을 미리 정해두세요. 자녀분들이나 이웃 중에 젊은 분들께 부탁하시면 됩니다. 셋째, 주민센터나 은행에서 디지털 화폐 교육 프로그램 하면 꼭 참여하세요. 정부에서 이미 예산 백이십억 원을 책정해서 어르신들을 위한 무료 교육을 올해부터 대대적으로 시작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변화는 항상 두렵죠. 그런데 정부도 이 점을 충분히 알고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단계적으로 아주 조심스럽게 진행할 겁니다. 갑자기 내일부터 다 바뀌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오 년에 걸쳐서 서서히 천천히 바뀝니다. 그 사이에 충분히 배우고 적응하실 시간이 넉넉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채널에서도 계속 새로운 소식을 알려드릴 거예요. 중요한 변화가 있으면 바로 영상 올려서 자세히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구독 버튼 누르시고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덕분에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 몰랐던 정보 알게 되어 감사합니다. 이런 댓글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한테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반드시 공유해주세요. 카카오톡으로도 보내주시고요. 모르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으니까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